안녕하세요, 빠삭입니다. 오늘은 빠삭 시스템 중 진동 기능과 환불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빠삭하면 떠오르는 방이 있습니다. 바로 스노방인데요. 스노방에는 진동으로 금액을 알려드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진동 기능은 얼핏 불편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직관적인 숫자 전달 기능입니다. 일부터 구까지는 짧은 진동으로 전달이 됩니다. 예를 들어 십삼이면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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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으로 전달이 됩니다. 영은 긴 진동으로 전달되고 단위 전달 수단으로 이용됩니다. 예를 들어 영, 영, 영 이면 지잉, 지잉, 지잉 으로 전달이 됩니다. 만약 칠십이만 원을 진동으로 전달하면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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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으로 전달이 됩니다. 진동금액은 나중에 환불에 이용이 됩니다. 징 환불제도에 대한 오해와 불편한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초에는 징환불이 구매 결정 완료일로부터 금융휴무일을 제외한 사 일째 되는 날 처리되었습니다. 지금은 구매 결정 완료일로부터 금융휴무일을 제외한 이십 일째 되는 날 처리되고 있습니다. 날짜가 길어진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피지사의 정산 날짜 변경이 한 가지 이유이며, 두 번째는 휴대폰 개통 후 법적으로 개통 철회 기간이 십사 일 이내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연간 십여 건 이상 발생하는 불편법 거래에 대한 내용입니다. 빠삭에서 휴대폰을 개통한 후 진동 환불이 완료되면 여러 가지 사유를 들어 개통 철회를 하는 경우가 발생을 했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개통 철회를 하고 폰은 반납을 하고 징은 환불을 하지 않고 잠적하는 경우가 매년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빠삭과 거래하는 법무법인에서 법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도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매년 발생하는 이 경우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 환불 날짜를 이십 일로 변경을 했습니다. 빠삭은 날짜를 줄이기 위한 방안을 계속 검토하고 노력하겠습니다. 회원님들이 고객센터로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징 환불 날짜 문의입니다. 현재는 기능이 많이 개선되어 통신구매 내역, 거래 내역에 환불 날짜를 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빠삭은 회원님들이 조금이라도 편리하게 휴대폰을 구매하도록 기능 개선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개선 작업 내용을 잠깐 알려드리면 판매 화면의 최소 유지기간, 요금제 유지기간, 부가서비스 유지기간을 판매글 구매 탭에 넣고 해당 기간이 완료되면 알림톡으로 전달하는 기능을 프로그램 중에 있습니다. 빠삭을 이용하는 회원님께 항상 감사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